환경부가 장점마을 주민 집단 암 발생에 대한 법률적인 배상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소극적 태도로 일관하던 환경부가 입장을 선회한 건데요. 주민 피해 구제 절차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보도에 경성원 기자입니다.
환경부가 익산 장점마을 집단암 발생에 대한 법률적 배상 가능성을 인정했습니다. 지난 13일 주민대책위 등과 간담회를 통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환경부는 비료공장과 주민암 발생 간 역학적 관련성에 대한 과학적 인과관계는 아직 입증되지 않았지만 법률적 인과관계 부분은 인정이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동안 소극적 태도로 일관하던 환경부가 입장을 선회한 겁니다. 앞서 환경부는 주민암 발생과 공장 가동 간의 역학적 관련성이 있을 수 있다는 소극적 해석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법률적 책임을 인정한 첫 발언입니다. 이 같은 환경부의 입장 변화에 따라 주민 피해 구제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주민들이 법률적으로 인과관계가 증명이 되기 때문에 환경부가 관련 법률에 의해서 피해구제 절차를 밟을 수 있다.
환경오염 피해 구제에 대해 환경부가 피해구제법 적용을 확신했다는 겁니다. 특히 환경오염 피해 원인을 제공한 자가 보상 능력이 없을 경우 장관은 피해자나 유족에게 구제급여를 지급할 수 있습니다. 파산으로 매각된 장점마을 비료공장이 이 같은 경우에 해당됩니다.
현재 폐업한 회사를 대상으로 배상 청구를 하기가 무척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환경부가 국가가 피해 구제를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연초박을 비료공장에 위탁 처리한 KTNG에 대한 책임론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익산시는 KTNG를 직접 방문해 상황을 전달하고 주민 피해 보상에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률적 배상 가능성을 인정한 환경부, 주민들의 피해를 법률적 제도로 지원해줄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KCN 뉴스 경성원입니다.